네, 안녕하세요. 고운 변호사들에서 형사를 담당하고 있는 형사 전문 이경렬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 성범죄 사건에서 피해자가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 제가 좀 조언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성범죄 사건은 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 특히 좀 은밀한 곳에서 이제 발생한다는 좀 밀행성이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사건처럼 증거를 확보하기가 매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범죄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한참 있다가 이제 고소를 하게 되면 어, 증거가 불충분하다며 이제 무혐의 판단을 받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런 억울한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좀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증거를 수집하는지 기초 지식을 좀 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은 어 제가 진행을 해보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어 술을 마신 상태에서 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에 이제 술이 깨고 또 경황도 없고 잘 기억도 안 나고 그러다 보니 어 증거들이 다 없어지고 난 이후에나 고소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좀 팁을 드리겠습니다. 성범죄 사건에서 증거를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성범죄 사건, 특히 이제 강간 사건의 경우는 강제로 이제 성관계를 하게 되는 경우로 정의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폭행과 협박이 동반된 어, 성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가 되겠죠. 일단은 강제로 일어났다는 거, 또 두 번째는 이제 성관계가 있었다는 것, 두 가지를 입증을 해야 됩니다. 먼저 이제 성관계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입증하는지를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기억하셔야 될 게 어, 해바라기 센터라는 곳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반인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요. 각 지역마다 의료기관 산하에 어, 해바라기 센터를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바라기 센터는 이십사 시간 운영이 되고 어, 의료진과 이제 여자 경찰분이 어, 상주하면서 성범죄 피해자들을 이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 해바라기 센터가 아주 좋은 게 첫 번째 심리 상담, 그리고 두 번째는 증거 확보, 그다음에 피해자 조사를 한꺼번에 진행할 수 있는 서비스를 받습니다. 따라서 일단 접수가 되면은 어, 전문 심리상담원이 심리상담을 진행을 해주고, 또 가해자의 유전자 정보를 채취할 수 있는 성범죄 진단 키트를 통해서 어, 몸에 있는 가해자의 유전 정보를 채취를 해서 증거로 활용을 해줍니다. 세 번째는 따로 경찰서에 가지 않더라도 전문가로부터 이제 피신 조서를 받게 되는데요. 이 조사 과정에서 이제 상세하게 어, 성범죄 사실에 대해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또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성범죄가 발생을 하면은 집에 가서 이제 샤워도 하고 또 옷도 정리를 하면서 가해자의 유전 정보들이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가급적 범행이 발생됐다면 그날 새벽이라도 해바라기 센터에 방문을 해서 진단도 받고 정보도 수집하고 이런 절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성관계가 강제적으로 폭행이나 협박이 동반되어서 이루어졌다는 부분들이 이제 밝혀져야 됩니다. 대부분의 이제 성범죄들은 이제 면식범, 즉 같은 회사 동료나 상사 간의 관계여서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조금 시간이 지나더라도 몇 가지 증거 자료들이 있다면 상대방에 대해서 처벌받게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술이 만취한 상태에서 범행이 일어났던 경우를 이제 예를 들면 모텔이나 오피스텔, 뭐 집에서 성관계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 당시에 씨씨티비 영상을 좀 빠르게 확보를 해야 됩니다. 보통은 한 달 정도를 보관하지만 그런 상황에 따라서는 일주일 정도 안에 어, 자료를 폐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방문을 해서 모텔에 들어갔을 때 본인이 어, 의사불성 상태가 아니었는지 아니면은 어, 들어갈 때 좀 강제로 끌려서 들어가는 건 아닌지를 확인을 해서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범죄가 발생하고 난 직후에 어, 피해자의 그런 행동들을 많이 살펴보는데요. 어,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은 강제추행을 당하고 난 이후에 바로 직후에 친한 친구에게 카톡을 보내서 내가 이런 이런 당했고 어, 이런 것 때문에 너무 걱정이라고 이제 고민 상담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고민 상담의 내용이 상당히 구체적이었고 또 이 범행 사실에 대해서 이제 발생을 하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 없었다는 정도로 입증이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사건 직후였기 때문에 이런 카톡 내용으로 해서 상대방을 처벌하게 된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런 사건이 일어났다면 주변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연락을 해서 이런 상황을 알리고 좀 상담을 해보시고 또 이런 증거들을 남겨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증거들이 사건 직후에 피해자가 이제 가해자에게 연락을 해서 상대방의 그런 사과나 인정하는 내용을 이끌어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하면 가해자들이 이제 그런 범행 사실을 부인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사고 직후에 연락을 하면 가해자도 이 사건에 대해서 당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과를 한다거나 뭐 인정을 한다거나 이런 내용들로 시인을 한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녹음을 해두신다거나 어, 메시지를 이제 캡처를 해두셨다가 수사기관에 제출하면은 상대방이 어, 범행 사실에 대해서 부인을 하지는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범행 직후에 가해자 측과 통화를 했을 때 이런 것들을 좀 증거를 수집을 정확하게 하시고 추후에 이제 고소를 좀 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범죄가 발생해서는 안 되겠지만 본인이나 아니면 주변 지인분들이 성범죄를 당하는 경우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주변 지인분들이 좀 문의를 하신다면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들만 기억하셨다가 활용을 하셔도 상대방에 대해서 좀 강하게 처벌할 수 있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성범죄 피해자가 처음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오늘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